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탄생하셨다. 그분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였는데 그들이 같이 살기 전에 마리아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한 사실이 드러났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요셉이 그렇게 하기로 생각을 굳혔을 때 꿈에 주님의 천사가 나타나 말하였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몸에 잉태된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마리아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잠에서 깨어난 요셉은 주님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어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고민하다가 한밤중에 잠을 이루지 못한 적이 있는지요? 또 내가 어떤 길로 가야 할지 몰라 머릿속이 복잡하고 내가 내리는 결정이 맞을까 걱정하며 뒤척였던 순간들 말이죠. 아마 우리 모두는 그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오늘 복음 속에서 우리는 비슷한 상황에 놓인 한 남자를 만납니다. 바로 성 요셉 성인입니다. 그는 사랑하는 마리아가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 큰 혼란과 고민 속에 빠졌습니다. 밤새 뒤척이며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 어떤 선택이 가장 옳을까 고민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결정적인 순간에 하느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리고 요셉 성인은 확신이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순종합니다. 그가 했던 선택이 결국 세상을 바꾸는 길이 되었습니다.
지금 우리도 인생에서 중요한 선택의 순간을 지나고 있지는 않은지, 두려운 현실 속에서, 확신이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는 하느님의 그 음성을 듣고 있는지 돌이켜봐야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우리는 요셉 성인을 통해서 하느님의 목소리를 듣는 법, 믿음으로 순종하는 법, 그리고 우리 삶 속에서 보호자의 역할을 실천한 법을 배워야 합니다. 이제 성 요셉 성인과 함께 우리의 신앙 여정을 깊이 묵상해 봅시다. 성경을 보면 요셉 성인은 단 한마디의 말도 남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누구보다 하느님의 음성을 깊이 들었던 사람입니다. 요셉 성인이 남긴 유일한 것은 바로 침묵입니다. 그는 많은 말을 하진 않았지만 그의 행동 하나하나가 하느님의 뜻을 향한 깊은 순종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우리는 너무 많은 소리에 둘러싸여 살아갑니다. 세상의 소음, 수많은 정보들, 그렇게 바쁜 일상 속에서 하느님의 목소리는 점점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 중에 얼마나 하느님의 그 목소리를 들으려고 노력하고 있나요? 혹시 우리는 기도를 하면서도 내 생각과 내 계획만 앞세우고 있지는 않나요? 요셉 성인처럼 침묵 속에서 하느님의 뜻을 듣는 연습을 우리는 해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면 그런 것들이죠. 잠들기 전 아무 말 없이 조용한 시간을 가져보는 것, 기도할 때 내 말을 줄이고 하느님의 뜻을 묵상해보는 것, 불평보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노력해보는 것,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삶 속에서 작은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배워나갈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요셉 성인에게 배울 점은 두려움을 딛고 순종하는 믿음입니다. 요셉 성인은 마리아와 파혼을 고민할 정도로 두려운 상황에 놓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꿈속에서 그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즉시 순종했죠. 그는 확신이 없었지만 하느님께 대한 믿음 하나로 자신의 인생을 내어 맡겼습니다.
우리도 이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면서 그런 두려운 순간들이 있죠. 정말 나와 하느님께서는 함께 하시는 것일까? 내가 걸어가는 이 길이 정말 맞는 것일까? 나에게 맡겨진 이 사명 너무 무겁고 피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삶 속에서도 많은 불안과 고민을 마주합니다. 그런데 그 고민은 분명 사람마다 다를 것입니다. 청년들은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고민합니다. 내가 가는 이 길이 맞을까? 또 부모들은 자녀를 올바로 키울 수 있을지 걱정합니다. 내가 과연 좋은 부모일까? 또 직장인들은 삶의 안정과 가치에서 갈등합니다. 아, 내가 이 일을 계속하는 것이 맞을까? 노년의 삶을 사는 분들은 앞으로의 여정을 생각하며 고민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하느님의 뜻대로 잘 살아왔을까? 그러나 우리는 이 요셉 성인을 통해서 배워야 합니다. 불확실성에서도 순종하는 법을 말이죠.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모든 것을 이해한 후에 순종하기를 바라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믿음으로 먼저 걸어나갈 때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그 길을 열어주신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성인에게 본받을 점은 가정과 공동체의 보호자라는 겁니다. 요셉 성인은 아기 예수님과 마리아를 지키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꿈이나 계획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에 따라 가족을 보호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가정과 공동체는 어떻게 보호받고 있나요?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배려하는 삶을 살고 있나요? 요셉 성인처럼 말없이 우리 가족을 묵묵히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우리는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을 보면 어떤가요? 우리는 때때로 가장 가까운 그 가족 공동체 안에서 상처를 주고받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가족과의 대화가 줄어들고 서로 사랑하지만 표현이 서툴러 오해가 쌓이고 내 생각과 다르면 쉽게 비판하며 등을 돌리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가정을 이루고 공동체를 돌보는 보호자의 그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겠습니다. 가정을 보호한다는 것은 단순히 경제적 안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서로의 마음을 지키고 희생하고 배려로 사랑을 키워나가는 것이 참된 보호라는 겁니다. 그렇게 요셉 성인은 묵묵히 가족을 지키는 삶을 살아왔습니다. 목수로서 노동했고 가족을 부양하며 마리아와 예수님을 위해 자신의 삶을 전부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마다 하느님 뜻에 따라 보호자의 역할을 다했습니다. 우리도 요셉 성인처럼 배우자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자녀들에게 신앙과 사랑을 전해주며 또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따뜻하게 감싸는 보호자의 역할을 실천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셉 성인을 묵상하며 그의 침묵과 순종, 그리고 보호자의 삶을 기억합니다. 성인은 세상에 많은 말을 남기지 않았지만 그가 살아낸 삶이 우리 신앙 안에서 큰 울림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요셉 성인처럼 하느님의 뜻을 듣고 순종하고 묵묵히 사랑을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 봅시다. 성 요셉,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